집에서 편하게 노래 한 곡 부르며 스트레스 날리세요. 펜톤 무선 블루투스 노래방 마이크 BM7은 가정에서 노래방의 짜릿한 경험을 선사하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블루투스 연결이 쉽고 음질 또한 기대 이상으로 훌륭하여 고음부터 저음까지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조작으로 즉시 노래를 즐길 수 있으며 내장된 에코 기능 덕분에 진짜 노래방처럼 풍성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마이크는 스피커 역할까지 겸비해 있어 별도의 장비 없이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홈파티나 친구들과의 즐거운 시간에 이 마이크를 추천드립니다. 펜톤 BM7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비즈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 듀엣 노래방 마이크는 고객들의 찬사를 한몸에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뛰어난 음질과 강력한 스피커 성능 덕분에 집에서도 완벽한 노래방 경험을 선사합니다. 에코 조절 기능과 다양한 볼륨 조절이 가능해 마치 전문 가수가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와 유선 모드 모두 지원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친구들과의 파티나 집들이 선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이 모든 장점을 갖춘 비즈 마이크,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노래에 즐거움을 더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샤오미 블루투스 노래방 마이크 다크 그레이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마이크의 뛰어난 음질에 감탄하고 있으며 잡음 없이 깨끗한 사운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코 기능이 훌륭해 마치 노래방에 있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디자인과 마감도 세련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자유롭게 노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진정한 노래 애호가라면 이 마이크는 필수 아이템입니다.